반도체 중고장비 분야에서는 세계 1위라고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아까 얘기한 300개 대부분 회사들이 문을 닫았고, 우리도 회사가 점점 힘들어져서 아, 여기는 안 될 거야 그리고 포기하고 떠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요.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쉽게 포기하지? 성장 비결이라고 하면 특별한 건 없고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참는 것 같아요. 엉덩이가 무겁다. <laughs> 서플러스 글로벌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정웅입니다. 영어로는 브루스라고 부르고요. 우리 서플러스 글로벌은 반도체 중고 장비를 전 세계에 거래하는 회사입니다. 사는 일, 파는 일을 하는데 지금까지 21년 동안에 약 한 4만 대 정도 장비를 사고 팔았고요. 전 세계 반도체 팹이 있는 회사들은 거의 대부분의 회사랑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상당히 오랜 동안에 축적된 고객 경험과 고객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고 반도체 중고 장비 분야에서는 세계 1위라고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서플러스 글로벌은 2000년에 설립이 됐으니까 아마 글로벌 인재대학교 학생분들이 태어나시기 전후에 <laughs> 회사가 설립이 됐을 거예요. 맨 처음에는 이제 전자상거래 회사로 시작을 했는데 당시 한국에 기업 간 전자상거래 회사가 300개 정도 있었어요. 근데 그 사업 모델이 성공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회사들이 문을 닫았고 저희도 한 2년 정도 후에 문을 닫기 직전 상황까지 갔었는데 그때 투자해준 분들한테 미안해가지고 또 한 번 더 열심히 해보자. 근데 그 과거처럼 이것저것 다 그전에는 굉장히 많은 품목들을 했는데 선택과 집중을 하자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는 영화가 아주 유행했어요. 거기에 나오는 굉장히 재밌는 대사 중에 하나가 한 놈만 패라라는 대사가 있어요.
100명이든 1000명이든 난 한 놈만 패.
너무 이것저것 많이 하지 말고 하나만 어떤 걸 집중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당시에 반도체 중고장비 시장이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던 시기였어요. 그리고 전자산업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던 한국에서 시기라서 이 반도체 중고장비 쪽으로 포커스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2002년부터 후공정부터 시작해서 전공정은 2005년에, 그리고 금융위기 이후에는 반도체 중고장비 분야에서 중고장비를 유통하고 하는 회사 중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가 됐습니다.
그때 20년 전에, 정확하게 2002년까지는 첫 두 번째 해에 굉장히 많은 아이템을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건설기계, 공작기계, 섬유기계, 또 리바이스 청바지, 또는 헬리콥터, 굉장히 많은 거를 취급을 하다 보니까 특별히 잘하는 분야가 없었어요. 운 좋게 하나씩 비즈니스를 하고. 당시에 이제 기회를 잘 봤던 거는 성장하는 시장의 기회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도 철강이나 화학이나 섬유 쪽은 연간 성장률이 1%에서 3%, 심지어는 마이너스 성장. 전자산업은 당시에 한국이 한 13%에서 15% 연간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성장한 산업으로 가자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 부가가치가 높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거래 단가도 예를 들어 공작기계는 대당 몇 천만 원이지만은 반도체 장비는 대당 몇 억에서 몇십억 정도로 거래 금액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큰 시장으로 가자 해서 이제 반도체 중고 장비를 선택을 했고, 그쪽으로 가지고 있는 휴먼 리소스나 아니면 자금들을 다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시장 성장과 더불어 당시에 또 미국과 일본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한국, 중국, 대만 쪽으로 반도체 시장의 중심이 이동하던 시기에 이쪽 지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플레이가 하나 필요했고, 그 중요한 플레이 하나로 우리가 자리를 잡게 됐어요. 처음에 2000년에 설립하고 한 달에 일반 관리비 회사에서 쓰는 돈이 1억 5천 정도를 썼어요, 한 달에. 근데 매출이 2천만 원. <laughs> 첫 해 매출이 28억 나왔는데 결국은 굉장히 이제 돈을 못 벌고, 그리고 또 당시에 서플러스글로벌 한 40명 가까운 인원이 합류를 했고, 상당히 많은 인원들은 아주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우리의 비전을 믿고서 입사를 했는데 막상 기업 간 전자상거래 B2B 이커머스를 하다 보니까 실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300개 대부분 회사들이 문을 닫았고, 우리도 회사가 점점 힘들어져서 한 20몇 억을 투자했는데 거의 이제 다음 달 월급 주면은 돈이 다 떨어질 상황까지 간 거예요. 네, 그 과정 중에 그 40명의 인원들이 다 나가고 한 다여섯 명 정도 남을 때까지 다 한 명 한 명 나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떠날 때 한 명 한 명 다 여기는 안 될 거야, 그리고 포기하고 떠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힘든 거는 금융위기 때 굉장히 좀 무리하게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부채 비율이라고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본보다 부채가 4배 정도 많았어요. 당시에 우리가 자기 자본이 한 50억 있었는데 부채가 200억 정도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 금융위기가 오니까 회사가 재무적으로 아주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 이미 서플러스글로벌 망했다라는 소문이 돌 정도였어요. 그때 살아남는 과정에서 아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연대 학생들은 대부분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사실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고, 어떤 학생 중에는 고등학교 3학년 때만 공부 잘해가지고 연대를 들어온 학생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었고, 공부를 못한다는 열등감이 되게 많았어요. 어렸을 때, 특히 중학교 때. 반에서 10등 해야 되는 친구들 보면은 굉장히 열등감이 많이 들었어요. 아, 쟤들은 어떻게 얼마나 공부하길래 반에서 10등 해야 되냐. 나는 밤새면서 공부하는데도 반에서 30몇 등인데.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그러면서 스스로 이제 정의를 했는데, 아, 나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야. 나는 머리가 안 좋으면 남들보다 훨씬 노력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머리로 승부하지 말고 엉덩이로 승부하자. <laughs> 그래서 남들보다 좀 잘 참는 것 같아요. 아까 금융위기 때 회사가 재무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 당시에 우리보다 훨씬 상황이 낫던 회사들은 외려 우리보다 먼저 빨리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회사들이 포기하면서 시장에 공백이 생겼고 그 공백을 저희가 많이 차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쉽게 포기하지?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이 꽤 여러 개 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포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그 틈바구니나 그 niche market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영업을 해서 회사가 외려 금융위기 이후에는 아주 빠르게 성장을 해왔어요. 그래서 성장 비결이라고 하면 특별한 건 없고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참는 것 같아요. 엉덩이가 무겁다. <laughs> 아마 여기 학생들 중에서도 글로벌 인재대학 학생 중에서도 반도체 쪽에 일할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이쪽에서 사람을 많이 뽑으니까. 반도체는 굉장히 다양한 supply chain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IDM이라고 삼성전자처럼 직접 device를 만드는 회사, 또 파운드리라고 TSMC처럼 남이 device를 만들어주는 회사, 또 퀄컴 같이 설계만 하는 회사, 장비나 소재를 내는 회사, 이런 회사들이 주로 반도체 관련된 supply chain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분야가 반도체 중고장비 영역이에요. 이 중고장비 영역은 1년에 예를 들어서 새로운 장비들을 500억 불에서 600억 불 정도 사이에 새로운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새로운 투자가 이루어지는데 실제 중고장비 시장은 한 50억 불, 60억 불 굉장히 규모가 작아요. 아직까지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런 그 중고장비 시장이 향후에 성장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또 사람들은 중고장비 하면 약간 부정적인 느낌을 가진 사람도 있는데, 다른 한면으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팔았던 3만 대, 4만 대의 장비를 우리가 지구의 환경에 얼마나 기여를 했나 조사를 해봤더니 20년생 소나무가 30만 그루가 10년 동안 절감하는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그만큼 절감을 했어요. 그래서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좋은 사업이고, 또 이게 중고장비가 잘 유통됨으로 해서 반도체 supply chain이나 뭐 solar나 MEMS, 굉장히 LED나 여러 가지 supply chain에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50억 불, 60억 불 시장이 또 그것도 아주 여러 개로 categorization 할 수 있어요. 그 중에 저희가 as is 장비라고 장비를 좀 유통하는 사업 부분인데 거기에 연간 뭐 한 1,100억에서 1,400억 사이에 매출을 하고 있는데 전체 유통, 그러니까 as is 장비라고 해서 중고 장비가 그냥 유통되는 시장에 20% 초반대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반도체 중고 장비를 계속 팔다 보니까 사람들이 연구소, R&D 연구소에서 반도체 장비를, 중고 장비를 많이 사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동률이 10%가 안 돼요. 잠깐 쓰고 그만두고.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를 공유 오피스 비슷하게 다 이렇게 한 군데 모아서 같이 공용으로 쓰면은 얼마나 절감이 많이 될까. 또 반도체 중고 장비를 잘 활용을 하면은 새 장비를 사는 것보다 가격 면에서 어떤 때는 10%, 뭐 70%가 될 때도 있지만은 10%에서 70% 정도의 가격이면은 새 장비랑 비슷한 장비를 살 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중고 장비를 통해서 장비 투자 원가를 상당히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 반도체 쪽에서 고객들이 반도체 소부장 회사라고 하고 있는 소재회사, 부품회사, 장비회사들이 이 장비, 자기들이 무슨 장비를 만들거나 소재를 만들었을 때 평가할 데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해요. 거의 모든 회사들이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같이 그 사람들 테스트를 해주면은 반도체 산업의 생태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평가해주는 사업을 우리가 하면 어떻겠나. 그래서 뭐 R&D foundry라고, 뭐 TSMC가 파운드리 사업한다는 거는 같이 아는 사람들이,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R&D foundry라는 영역이 지금 뭐 아이맥이나 인터몰레큘라나 순이나 이런 외국에서 주로 미국이나 유럽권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국이나 아시아에서도 이런 R&D foundry 사업이 하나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중고장비 사업과 굉장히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한다면은 우리 반도체 생태계에 굉장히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는 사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 관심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약 서플러스 글로벌을 말고도 한 20개에서 30개 회사들이 같이 입주를 할 거예요. 전체 건평이 약 2만 1,000평, 그러니까 뭐 7만 스퀘어 미터 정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서 20개에서 30개 회사들이 서로 협업을 하고 오픈 이노베이션을 할 수 있다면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굉장히 새로운 기술들, 반도체 기술 쪽에서 그런 기술들이 여기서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반도체 생태계의 새로운 infrastructure, 또 R&D의 새로운 허브 같은 것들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게 꿈이에요.
내가 이제 학생이었을 때 한국에서는 1987년 민주화 항쟁이 있었어요. 혹시 1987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그때 그 맨 앞에서 데모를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요. 그다음에 이한열 열사가 쓰러질 때 옆에 있었고요. 그래서 항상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사회를 해서 뭔가를 해야겠다. 근데 무서워서 그때는 감옥에 갈 수도 있었거든요. 무서워서 그냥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갔다 오면서 항상 마음속에는 내가 뭔가 좋은 일을 사회를 해서 어떤 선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러다가 처음엔 회사가 돈이 없어서 못했고 힘들어서 2010년대, 10년, 11년 되니까 회사가 좀 돈이 생겼어요. 그래서 뭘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자문을 받았더니 이것저것 여러 개 하지 말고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만 집중적으로 하라고 자문을 받았어요.
단 한 놈만.
내가 뭘 잘하지? 고민을 해봤더니 우리 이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얘가 24살짜리, 25살짜리 애가 있는데 얘가 자폐예요. 아스퍼거인데 얘를 키우면서 굉장히 많은 거를 배웠어요. 뭐 스트레스도 받았지만 많은 걸 배우고 또 이런 집에 자폐가 있는 사람들을 키우는 가족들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아요. 엄마들은 거의 전쟁터 군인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에 물론 우리나라 정부에서, 한국 정부에서 굉장히 시설적으로는 지원을 많이 하는데 소프트웨어적인 거, 프로그램 같은 것들은 그렇게 많이 지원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쪽에 집중해 가지고 지원을 한다면은 그런 발달장애 가족들에게 굉장히 위안이 되고 또 마음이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봉사, 사회공헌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2012년에 설립을 해서 지금 9년째 아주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들 가족들 교육과 치유를 주로 포커스 맞춰서 하고 있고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는데 그 오티즘 엑스포라는 행사가 대표적인 행사예요. 그래서 발달장애 관련된 자폐나 지적장애의 그 당사자들이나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는 큰 전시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작년에 약 한 100개 정도 회사나 기관들이 참여를 하고 또 방문자가 한 2만 명 정도 되는 굉장히 큰 행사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작년하고 못했고 올해도 뭐 하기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은데 그 행사를 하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유튜브에 그 발달장애 관련된 콘텐츠들을 계속 많이 올려서 지금까지 누적 page view가 한 400만 page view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 최고의 복지는, 장애인들한테 최고의 복지는 직장을 주는 거예요. 근데 발달장애인들은 직장 취직하기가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클러스터에 옮겨가면은 거기는 뭐 청소도 굉장히 21,000평을 청소를 해야 되고, 밥도 또 수백 명이 식사를 해야 되고, 북카페도 필요하고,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야 되고, 이런 굉장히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거든요. 그 시설을 발달장애인들한테 맡기려고 그래요. 그러면 15명 정도 이상 고용하면 표준 사업장 같은 걸 만들 수 있는데 정부 지원도 좀 받고요. 그러면서 한 15명 이상을 고용을 하면은 15가족 이상이 굉장히 행복해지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을 또 추가적으로 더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 창업을 생각한 건 고등학교 때부터 창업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옛날에 성공서적이라고 하는 거, 뭐 데일 카네기, 지그지글러 옛날 분들인데 그런 사람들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 그리고 사실 20대 때 30대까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직장을 처음에 직장 생활한 10년 동안에 8군데를 옮겨 다녔어요. 직장 생활 적응을 잘 못했어요. 어떤 데 적응을 굉장히 잘했고 어떤 데 굉장히 못했는데, 그때는 내가 너무 회사를 많이 옮겨 다녀서 야, 참 내 인생이 망가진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들 정도였는데, 지나고 보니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큰 도움이 됐고, 얼마 전에 어떤 뇌과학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렸을 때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범죄 행위나 아니면 윤리적으로 문제되는 행동을 빼고는 모든 걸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머릿속에 도구들이 많이 생겨요. 못을 박을 땐 망치가 필요하고, 뭐 어떤 때는 펜치가 필요하고, 어떤 때는 드라이버가 필요하잖아요. 어렸을 때 다양한 경험을 쌓은 사람은, 어떤 사람은 망치만 쓸 때 드라이버도 쓰고 톱도 쓰고 여러 가지 도구를 많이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도구는 본인이 직접 경험해보거나 느껴야지 되는데, 특히 어렸을 때 할수록 뇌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흡수를 해요. 그런 다양한 경험을, 도전적인 경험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가급적 빠른 시기에 창업은 좀 권유하고 싶지가 않아요. 실제 창업에서 어떤 수익을 내거나 멋있는 비즈니스를 만드는 거는 남이 못하는 일을 할 수 있을 때 그런 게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초기에 학교에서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똑똑했다 하더라도 사회는 또 다른 세계거든요. 그 사회에서는 어떤 감정적인 것들 아니면 시장의 큰 흐름, 굉장히 공부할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바로 창업을 하는 건 너무 리스크가 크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자기 내공을 쌓고 뭐 회계 지식도 공부하고 그다음에 뭐 조직 관리 이런 다양한 공부를 하면서 자기가 적어도 뭐 몇 년 정도는 치열하게 살면서 공부를 하면서 그런 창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다듬었으면 좋겠고요. 처음에 어떤 아이템이나 어떤 시장에 초점을 맞추냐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거를 정말 알기가 힘들어요. 이 시장이 클지 안 클지가. 근데 시행착오를 하면서 우리가 처음부터 반도체 중고 장비란 게 아니라 그 전에 뭐 네트워크 장비, 심지어는 냉동 돼지고기도 했어요. 굉장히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하면서 이 아이템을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많은 trial and error를 하면서 미래에 적합한 새로운 아이템들을 찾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첫 직장을 어디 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학생들은 아마 첫 직장을 어디를 선택하냐에 따라 나머지 인생의 대부분을 그 첫 직장과 관련된 일을 해요. 그래서 첫 직장을 큰 회사도 좋지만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맞는 회사를 가는 게 좀 작더라도 그런 회사를 가는 게 인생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큰 회사 다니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제가 아까 그 10년 동안에 8개 회사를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했다는 게 결국에는 창업하고 회사를 끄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됐잖아요. 지금 학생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특히 자기가 하고 싶었던 어떤 아이템은 계속 바뀌지만 또 지금 생각하는 아이템에 대해서 맞는 회사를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